안녕하십니까. 정청래하고요, 박찬대가 민주당이 그 전당대회 당대표 경선하고 있는데 서로에게 그 맹비난을 서로 이제 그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표현은 좀 비유적으로 하는 것 해도요, 그 비유 속에 그 날카로운 비수가 들어있는 거예요. 은중 유골, 말 속에 뼈가 들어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성경 구절을 비유해도 그 비유 속에는 이게 그 나는 네가 옛날에 이재명한테 어떻게 한 걸 알고 있다. 이렇게 실제는 이게 선명성, 누가 이게 더 이재명한테 충성하느냐, 일편단심 이재명이냐, 이런 이게 선명성 경쟁을 하고 있는데 참 이게 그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먼저 이게 그 날린 게 그 박찬대가요, 코찬대 있잖아. 박찬대가 이제 그 정청래를요, 갑자기 사도 바울이다 이렇게 비유한 거예요. 야, 멍청네. 이 무식한 놈이 사도 바울이다. 이거 보면 이게 엄청나게 칭찬 같죠. 근데 이 말 속에 가시, 뼈가, 가시에 비수가 들어있는 거예요. 박찬대가 정청래를 사도 바울로 비유한 게 바로 이게 그 엄청나게 그 비수가 꽂혀 있는 거예요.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자, 사도 바울이 누군가 우리 그 교회 다니시는 분 다 알 거예요. 교회 다니시는 분에게 뭐 성당 다니도 바오로 하면 이게 그 사도 바오로, 이게 바울이잖아요. 바울. 근데 이게 하면 바, 가, 가톨릭에서는 이게 바오로, 우리 사도 바울. 바울은 이게 누굽니까? 바울은 아마 이제 그 제가 뭐 교회를 지금 안 다니지만 저도 이게 고등학교 때 교회를 좀 다니고 성경 공부를 좀 했습니다. 고등학교 때 수련회 가서 뭐 성경 공부도 하고요. 저 개인적으로 이게 제가 성경책도 좀 읽고, 그 다음에 뭐 성경 주석서라고요. 한 열두세 권 놓은 두꺼운 책이 있어요. 제가 이제 그걸 호기심을 가지고 한번 다 봤어요. 지금 다 잊어버렸지만 제가 어릴 때, 대학 다닐 때 워낙에 그 책을 좋아하니까 뭐 반야심경, 불경도 보고 또 이게 노자 도덕경이나 이런 성경도 많이 봤는데요. 우리가 뭐 그냥 간단하게 사도 바울은 한마디로 하면 이게 원래 이름이 사울이잖아. 사울. 사울. 원래는 이게 그 예수 믿는 사람들 붙잡아서 이게 탄압한 사람 아닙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붙잡아 탄압한 사람이지. 원래 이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의 그 열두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있잖아. 뭐 베드로부터 쭉 그 제자가 아니에요. 원래는 이게 그 예수 믿는 사람 탄압하다가, 근데 갑자기 사람이 그냥 회심이라 그러죠. 갑자기 마음이 예수님 만나가지고 완전히 전도자 사도록이 하룻밤에 바뀌잖아. 회심, 마음이 바뀐다는 거죠. 어디서? 성경에는 이게 다메섹이라고 그래요. 다메섹. 근데 보통은 이제 그 다마스쿠스, 지금 이게 그 시리아죠. 시리아 다마스쿠, 다마스쿠스. 이거는 이게 그때는 다메섹. 다메섹의 길에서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사울이 완전히 백팔십 도 회심을 하면서 이름을 이게 바울로 바꾸면서 전 세계로 전도를 떠나잖아요. 아마 이게 대전도가 네 번인가, 보통 그 학자들마다 논란이 있지만 네 번인가 이게 대전도를 떠나면서 로마에서 순교를 합니다. 로마에서. 그래서 이게 로마가 성지가 되는 게 베드로와 바울이 둘 다 순교한 성지가 로마 아닙니까? 둘 다 이게 로마에서 탄압받아서 베드로와 그게 성 베드로 성당, 또 이게 바울 성당이잖아요. 순교하는 이런 분이죠. 우리 그 신약이 보통은 삼, 구, 이십칠. 그러니까 구약이 서른아홉 개, 신약이 스물일곱 개죠. 보통 이게 지금 정통으로 보는 거는 물론 그 사이에 뭐 여러 파에 따라서는 다르지만 그 스물일곱 개 중에 아마 절반 이상 열네 개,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열네 개 정도가 사도 바울이 쓴 서신, 편지다 말이야. 대표적으로 이게 그 뭐 예를 들어 이게 로마서, 그 로마에 있는 교인들한테 쓴 편지다 말이지. 로마서. 그 다음에 고린도 전후서. 고린도라는 게 코린트섬, 그리스에 많이 오잖아. 우리 전쟁할 때. 코린트, 고린도, 옛날에 큰 도시죠. 그게 있는 사람한테 쓴단 말이야. 또는 이게 뭐 갈라디아서, 뭐 이런 식으로 이게 바울이 쓴 편지가 신약의 거의 절반이 되는 그 정도로 이게 유명한 분인데, 그러면 이게 뭐 박찬대가 이 멍청한 정청래를 야, 당신은 사도 바울이다, 이렇게 평가한 게 높이 평가한 걸까요? 그게 아니죠. 바울의 옛날 이름 사울이다 이 말이야. 박찬대가 야, 인마 너 정청래, 너 옛날에 사울이었지 이야기입니다. 너 옛날에 이재명이 핍박하고 공격했지. 이걸 이게 부각시키는 거예요. 야, 고도로 이게 돌려치네. 성경을 이용해서. 코찬대 많이 늘었네. 고도로 이게 코찬대도 머리가 나쁜, 근데 공인회계사예요. 뭐 공인회계사를 제가 비하는, 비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게 뭐 정치 감각이 원래 뛰어난 건 아닌데, 정청래가 원래 누구 계보입니까? 원래는요, 정청래가 이제 그 정동영이를 따라다니고 거기에 이재명과 같이 다닌 거예요. 원래는 이게 이재명, 정동영이가 더 우두머리야. 지금 통일부 장관. 뭐 이게 통일부 이름 바꾼다는데 어떻게 바꿀지 모르지. 하여튼 그 정동영이 따라다니는 사람 중에 정청래가 있고 이재명이 있었다고. 근데 그 이후에, 그 이후에 전부 이게 정청래가 완전히 문재인 쪽에 붙은 거예요.
문재인 쪽에 붙었지. 그러니까 이게 이재명하고 문재인하고 경선할 때 언제? 이천십칠 년에 경선했잖아요. 그때 계속 그 김어준도 문재인, 정청래도 문재인. 그때 다 이재명 밀어서 누가 있어? 칠 인회밖에 없었다고. 칠 인회. 칠 인회. 그때 뭐 김남국, 김영진, 정성호 몇 명 안 됐잖아. 칠 인회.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문재인이가 대세일 때 이재명이 외롭지. 그때 그때는 박찬대는 뭐 아마 이게 삼선이니까 좀 하긴 해도 초선이니까 아무것도 아니지. 솔직히 박찬대는 지금 삼선이거든. 그때 이게 뭐 아무것도 안 존재감이 별로 없을 거고 배지는 달았는지 모르겠네. 그때는 이게 그 초기에는 못 달았을 거야 아마. 지금 재선하고 삼선째니까 팔 년 했고. 근데 그 정청래는 그 사선이잖아. 그런데 그 국회의원일 거야. 그러면서 그때 이재명에 대해서 엄청나게 공격을 하고 우리 문재인 편 친문이라고. 그래서 김어준이가 친해. 김해준, 지금 김어준의 대리인 정청래와 그다음에 이재명의 대리인 박찬대 싸움이다. 저 이렇게 방송했잖아요. 저 유튜버들 김어준은 정청래를 밀어. 그다음에 이재명이는 박찬대를 민다고. 근데 그때 김어준하고 정청래가 아주 문재인 파로서 이재명을 공격하고 다녔다. 이재명을 밟고 다녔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옛날에 바울 되기 전에 사울 때 예수님을 핍박하고 완전히 비난했지 않냐. 그러니까 너 이게 정청래 네 과거를 기억해봐라. 너 이재명 핍박하고 비난하고 공격했지? 이겁니다. 이거예요. 그건 팩트거든요. 팩트예요. 그러니까 이제 막 또 이게 서로 치고받고, 그러니까 이제 정청래도 그냥 당하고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정청래도 이제 뭐 계속 또 지금 와서 이제 그 내가 이게 이재명이하고 더 친하다. 정청래가 뭐라고 했냐? 씨비에스 라디오 나와가지고 박찬대는 재선이고 나는 삼선이다. 이십일 대 국회 때. 그러니까 이제 이거 내한테 이거저거 많이 물어보고 상의했었다. 저랑 워낙 친하니까. 그때는 이게 그 박찬대는 존재감도 없고 재선이니까 이재명이가 별로 안 물어보고, 우리 내가 삼선이니까 내한테 이거저거 묻고 상의를 했었다. 그러면서 이게 그 나랑 워낙 친했다. 그리고 그때는 이게 그 박찬대가 뭐 이게 그 이재명하고는 서로 이게 친분이 없었다. 이렇게 또 이십일 대니까. 그러니까 박찬대는 아주 옛날에 문재인하고 붙을 때 그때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대통령하고 이재명 붙을 때 그때 그 박찬, 그때는 이게 그 내가 많이 했었다, 정청래가. 근데 그때 박찬대는 존재감도 없지 않았냐. 그때만 해도 이게 재선에 불과했다. 나는 삼선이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서로에게 내가 더 이재명하고 친하다. 이런 이게 선명성 경쟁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게 뭐 복싱으로 치면 정청래가 나는 이게 그대로 치고 들어가는 인파이터고 박찬대는 아웃복스, 박찬대는 이게 아웃복스고 나는 인파이터다 뭐 이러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박찬대는 또 받아치는 게 뭐, 야, 야당일 때는 인파이터가 필요하지만 여당은 이게 영리하게 아웃복스 할 수도 있지, 아웃복스가 머리가 더 좋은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게 또 복싱에 비유해가 싸우고 있고요. 둘이 막 진흙탕 싸움을 벌이고 있는데, 근데 가장 꼴사나운 거는 뭐다? 둘 다! 둘 다 이재명만 바라보면서 이재명하고 내가 더 친하다 마다, 너 바울처럼 탄압했지, 이런 게 그 이재명에 대한 충성 경쟁만 하고 있는 게 한심하다 이 말이에요. 명색이 집권 여당이라면 이재명이 대통령한테 쓴소리도 할 수 있고, 또 이게 민심을 가감없이 민심을 수렴해가지고 대통령한테 쓴소리도 할 수 있고, 이래야 여당이지. 그냥 이게 막 여의도에 대통령실 여의도 출장소처럼 수직적으로 돼가지고 대통령한테 할 말 하나 못하고 쩔쩔매면서 부끄럽게 이런 짓을 해가 되겠습니까? 국민을 바라보고 집권 여당이 대표면 공약도 내고 뭔가 정견을 발표해야지, 전부 이게 내가 이재명하고 더 친합니다. 저놈에게 옛날에 이재명이 탄압했습니다. 이런 경쟁하는 게 부끄럽다 이 말이야. 오죽하면 제가 어제 그 라디오 와이티엔 나가서 이재명과 박찬대, 아니 박찬대와 정청래 둘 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이재명에 대한 충성 경쟁만 하고 있으니 제가 방송에서 뭐랬냐, 싹수가 둘 다 노랗다, 이렇게 직격탄을 날려버렸어요. 앵커가 좀 놀라던데, 둘 다 싹수가 노랗다. 둘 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이재명에 대해서 충성 경쟁만 하는 이런 게 그 멍청래와 코찬대, 코찬대와 멍청래 둘 다 부끄럽다, 이렇게 봅니다. 근데 이거 둘 다 아마 이게 그 차기 주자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다음에 그 여당이 좌파 쪽에 누가 차기 주자 나오나 이게 궁금해요. 진짜 이재명이 혼자만 압도적이다가 김동연, 김경수, 김민석, 그다음에 정청래, 박찬대 누가 이게 대선 주자로 떠오를까? 제가 보기에 전부 까미였거든요. 우리는 이게 그 대선 주자는 많아요. 근데 진짜 좌파 쪽에 대선 주자가 없거든. 이재명이가 워낙 압도적 일 위였기 때문에 상당히 궁금하긴 한데요. 그러나 이게 정청래나 그다음에 코찬대가 뭐 대선 주자 까면 절대 아니잖아요. 이래가지고는 이게 당을 이끌기 어렵거든요. 저는 다음에 지방선거 다 비관적으로 보지만 저는 그래 안 봅니다. 한번 이게 해볼 만하다 봐요. 왜냐하면 이게 우리는 아직 대선 주자급들이 많고요. 정신만 좀 차리면요. 지금 민주당은 이제 개판이고 이제 분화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일 년이면요. 이재명이가 아주 계속 자살골, 자책골을 계속 넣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그 민심이 돌아서기 옛날하고 틀려요. 요즘 이게 민심이 조변석개 아침 저녁에 민심이 달라요. 그만큼 이게 정보도 빠르고 민심이 자주 움직입니다. 민심은 한 곳에 머무르는 게 아니고 자주 이게 움직여요. 항상 민심은 교만한 사람은 심판하고요. 겸손한 권력, 겸손한 분은 민심이 띄워줍니다. 조금 이게 국민의힘이 겸손한 자세로 낮은 자세로 가면 야, 그래도 이게 불쌍하다. 야, 너기 동정도 있고 또 이게 이재명이 워낙 독주하니까 민심이 쓰다듬어주고 위로를 해줍니다. 국민의힘이 조금 더 낮은 절박한 자세로 겸손하게 국민께 다가가면 저는 희망이 있다 보거든요. 특히 그 희망의 원인이 뭐냐? 바로 이게 민주당의 정청래나 또 이게 박찬대 누가 되나 당이 개판될 겁니다. 그리고 이재명이 혼자 막 이게 일방적인 독주를 하면요, 견제 세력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계속 자책골을, 자살골을 연발할 겁니다. 충분히 희망이 있는 거예요. 하여튼 지금 정청래, 박찬대가 이재명에 대한 충성 경쟁을 하고 있는 참 이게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이게 좀 예수님이나 뭐 옛날 조국이도 내가 예수라 하고 이화영이도 내가 예수니까 대속한다 하고 막 이렇게 자꾸 성경 좀 비유 들지 말라고 부끄럽다. 딱 이거 신성 모독이야. 자꾸 이게 성경 비유 들지 말라고. 그러게 사도 바울을 이렇게 또 어떻게 비유하냐. 이것도 이게 그 우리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 모욕이니까 앞으로 이게 그 성경 인물 인용하지 마라. 이렇게 제가 경고하고요. 하여튼 둘 다 부끄러운 추악한 모습을 둘 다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